안녕하세요, 파란만장입니다. 최근에 유튜브가 많은 인기를 얻다 보니까요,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준비하고 계시는 듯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유튜브를 준비하다 보면요, 장비 구매하는 부분에서 큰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는요, 유튜브 카메라 추천으로 파나소닉의 LX10 제품 리뷰하면서 소니의 RX100 마크 6와 비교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반대로요, 제가 이 소니의 RX100 마크 5A를 구매를 했고요. 동시에 파나소닉의 LX10 제품과 한번 비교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니 RX100 마크 5A와 파나소닉의 LX10 제품은요, 하이엔드 카메라에서는 센서 크기가 가장 큰 1인치 센서를 장착을 하고 있으면서요, 두 제품 모두 다 2000만 화소대 화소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요, 스펙상으로는 큰 차이가 없는 제품이긴 하지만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핵심 기능을 위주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지금부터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제품 모두 표준 줌 렌즈를 장착을 하고 있는데요. RX100 마크 5A 같은 경우는요, 칼자이즈 렌즈에 24mm에서 70mm의 줌 렌즈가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LX10 제품 같은 경우는요, 라이카 렌즈에 24mm에서 72mm의 줌 렌즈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두 제품 비교를 했을 때 2mm 정도의 근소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지만요, 큰 의미는 없을 듯 하고요. 두 제품 모두 다 라이카와 칼자이즈라는 명품 렌즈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화질적으로는 큰 차이는 없을 듯 합니다. 그러나 24mm에서 70mm 정도의 이 화각이면요, 일상 브이로그나 제품 리뷰, 뷰티 촬영에서는 큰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화각입니다. 조리개 부분에서는 두 제품 약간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소니 RX100 마크 5A는 1.8에서 2.8을 지원을 하고 있지만 LX10 제품 같은 경우는요, 1.4에서 2.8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상으로 1.8과 1.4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요, 렌즈상에서는 큰 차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실제로 가격에서도 0.8 렌즈와 0.4 렌즈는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제품 모두 밝은 조리개 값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 촬영할 때 광량 확보가 비교적 수월해서 노이즈는 상대적으로 줄이면서 더 밝고 조금 더 좋은 화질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고요. 특별히 두 제품 모두 다 손떨방 기능을 장착하고 있지만 밝은 조리개 값으로 셔터 스피드 확보가 비교적 수월하기 때문에 흔들리는 현상을 조금 더 쉽게 방지할 수 있습니다.
AF 부분에서는 두 제품 확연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오토 포커싱의 성능은 RX100 마크 5A가 월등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요, AF의 조작성 부분에서는 LX10 제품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토포커스는 RX100 마크 5A의 성능이 우수하기 때문에요, 움직임이 많은 브이로그 촬영하는데 훨씬 적합하고요. 그러나 움직임이 없는 리뷰 촬영에서는요, LX10 제품이 더 좋을 듯 합니다. 여기에 근접 촬영에서는 RX100 마크 5A는요, 5cm까지 근접해서 촬영할 수 있는 반면에 LX10 제품 같은 경우는요, 3cm까지 근접해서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테일한 리뷰 촬영에서는 RX100 마크 5A보다는요, LX10 제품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다 영상 촬영에서는 굉장히 훌륭한 성능과 화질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4K에 와서는 두 제품 확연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RX100 마크 5A 같은 경우는요, 4K 30프레임 촬영할 때 한 번에 5분까지밖에 촬영이 안 되지만요, LX10 제품 같은 경우는요, 한 번에 15분까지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무려 3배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요, 다른 곳에 있는데요. 바로 이 발열이 문제입니다. 실제로 5분 촬영하기 힘들 정도로 발열 문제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5분 촬영 연속 2회만 하면요, 그 다음엔 촬영이 거의 불가능한 수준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이 4K 30프레임을 주력으로 촬영하신다면요, 이 제품 선택하시기 전에 심각하게 한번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그러나 LX10 제품 같은 경우는요, 15분 풀로 촬영을 해도 발열 문제 심각하지 않고요. 제가 배터리가 방전이 돼서 촬영이 중단된 적은 있어도요, 발열 문제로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촬영이 중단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두 제품 모두 다 셀프 촬영이 가능한 이 플립형 스크린을 장착을 하고 있지만요, 여기서도 확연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LX10 제품은요, 터치 스크린이 장착되어져 있는 반면에 RX100 마크 5A는요, 터치 스크린이 아닙니다. 물론 마크 6에 와서 AF 조작 정도 가능한 이 부분 터치 스크린이 장착이 되어져 있지만요, 그러나 LX10 제품은요, AF 조작은 물론이고요, 모든 메뉴를 설정할 수 있는 풀 터치 스크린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이 컴팩트형 제품이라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 조작성이 상당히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터치 스크린이 지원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요, 이 조작성에서 상당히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의 차이라면요, 셀프 스크린을 사용을 할 때에 셔터 스피드 및 조리개 값 정보 등이 RX100 마크 5A에서는 가려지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상당히 불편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외부 마이크 입력 단자는 없기 때문에요. 이 촬영하실 때 자체 마이크로 촬영을 해야 하지만 자체 마이크의 성능은 상당히 우수한 편입니다.
네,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 하려고 야외에 나왔고요. LX10 제품하고 마이크 성능 차이는 크게 없을 듯 합니다. 제 옆으로는 지금 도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제 목소리와 주변부 소리가 어느 정도 들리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되실 듯 하고요. 믹스 제품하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하고 마이크 볼륨 차이를 한번 느껴보시면 될 듯 해요. 일단은 루믹스 볼륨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갤럭시 S8 플러스의 마이크 볼륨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앞에서 간단하게 살펴보신 것처럼요, 두 제품은 서로 다른 분명한 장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어떤 제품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긴 조금 어려울 듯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요, 본인의 촬영 환경을 먼저 고려하시고 제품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움직임이 많은 야외 촬영이나 브이로그 촬영, 여행 촬영에는 당연히 RX100 마크 5A나 마크 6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러나 상대적으로 움직임이 적은 리뷰 촬영에는요, LX10 제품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 4K 30프레임을 주력으로 촬영하신다면 RX100 시리즈는 발열 문제로 어떻게 보면 맞지 않을 수 있고요. 그러나 full HD를 주력으로 촬영하신다면 이 제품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고려하셔야 되는 건 가격적인 부분인데요. RX100 마크 5A는요 30만원 정도 더 비싸고요. 마크 6는 거의 한 4, 50만원 이상 가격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부담이 되신다면요, LX10 제품 선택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리뷰를 위해서 이 제품 구매를 했지만요, 저와는 용도상 조금 맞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리뷰가 끝나고 나면 다시 LX10을 구입을 하고 이 브이로그 촬영으로는 오즈모 포켓 조합으로 가야 되는지 심각하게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먼저 가볼게요.